1분은 너무 짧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2분 리뷰. 반갑습니다. 깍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메뉴는 오뚜기에서 나온 채황라면 리뷰입니다. 이 라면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보시면 10가지 채소를 사용하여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야채라면이라는 건데요. 가격은 쿠팡가로 3,190원입니다. 4개가 들어있네요. 열량은 110g 기준에 465칼로리입니다. 야채라면이라고 해가지고 칼로리는 좀 낮을 줄 알았었는데 일반 라면이랑 비슷합니다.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면발은 스낵면이랑 비슷하고요. 건더기 스프, 분말 스프가 있습니다. 건더기 스프를 보면은 정말 많은 야채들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한번 끓이고 올게요. 뿅. 자, 만들고 왔습니다. 일단 한번 비주얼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고요. 흰색 국물에다가 야채가 많습니다. 와우.
일단 국물 한번 마셔볼게요. 좋게 말하면 깔끔하고요. 나쁘게 말하면 밍밍합니다. 끝맛에는 살짝 칼칼함이 남아있네요. 자, 이제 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면도 밍밍한데요. 자, 오늘 오뚜기에서 나온 채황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채소라면이라고 해가지고 사실 선입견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깔끔한 국물 베이스에다가 면발은 얇아가지고 먹을 때 그 부드러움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칭찬하고 싶은 거는 건더기 스프가 정말 많아가지고 뭔가 먹는 느낌이 <laughs> 나는 것 같긴 해요. 사실 깍규가 건더기 스프 많은 거를 좀 좋아합니다. 딱 이거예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자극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좋게 말해야 깔끔함인데 나쁘게 말하면 살짝 밍밍하거든요. 농심에서 나온 멸치칼국수의 칼칼함이 5라고 보면은 이 황채는요 2.5에서 3단계 정도가 되는 칼칼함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사가지고 먹어볼만은 해요. 괜찮아요. 깍규가 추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권유 정도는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의 댓글 잘 보고 있습니다. 해줬으면 하는 리뷰가 있으면은 말씀해주세요. 깍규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유용한 정보거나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깍규님만 물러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